안녕하세요. 명상가 도해입니다. 제가 최근에 느낀 깨달음을 영상으로 공유해 보려고 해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는 에너지를 쓴 건 어디 안간다. 불안할 때는 정성을 들이자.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느낀 건데 제가 에너지 쓴 건 어디 안 가더라고요. 내가 이렇게까지 에너지를 써야 되나 싶은 순간들이 있잖아요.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할 때, 그럴 때 내 양심에 물어보고 에너지를 써야 한다는 판단이 들면 무조건 하는 게 맞더라고요. 내가 손해보기 싫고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머리를 종종 쓰곤 했는데 정말 신기하게 제가 마음을 기꺼이 내서 에너지를 쓴 것이 어디 가지 않고 돌고 돌아서 저에게 돌아온다는 걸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상대방을 좀 더 배려하고 다른 사람들을 좀 더 배려하고 더 사람들을 사랑하려고 했던 노력들이 돌고 돌아서 다른 좋은 인연들을 연결시켜 주기도 했고요. 제가 좀 더 전체를 위해서 공헌해야지 했던 작은 마음들이 돌고 돌아서 저에게 에너지로서 어떤 다른 형태로서 돌아온다는 걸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전 좀 효율적인 걸 많이 중요시 여기는 편이라 딱딱 정확하게 떨어지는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요. 아, 굳이 이렇게 재고 따지고 하지 않아도 되겠구나. 에너지가 돌고 돌아서 결국 나에게 돌아오는구나. 그런 경험들을 소소하게 하다 보니까 마음을 좀 더 예쁘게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두 번째는 상대방을 소유하려고 하지 말고 사랑을 하자입니다. 그리고 내가 진심으로 사랑한 거면 됐다. 그리고 상대방을 사랑하면 소통은 쉬워진다. 이건 관계에서 얻은 자각인데요. 어느 정도 우리가 관계에서 친해지면 나처럼 대하는 마음, 나처럼 여기고 싶은 마음 때문에 소유욕이 올라오기도 해요. 그래서 처음 마음은 그게 아닌데 자꾸 소유욕에 매이기 시작하는데요. 그럴 때 제 마음이 자유롭지 않다라는 걸 느꼈어요. 사실은 그 어떤 사람도 소유할 수 없는데 말이죠. 대신에 사랑을 하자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냥 사랑을 하자. 그러니까 마음이 너무 편안하고 한없이 마음이 커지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정말 마음이 당당해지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굳이 소유할 필요 없구나. 그냥 사랑하면 되는 거구나. 여러분도 혹시 가까운 관계에서 내 마음과 같지 않아서 속상하다면 내가 소유하려고 하는 착각 때문에 힘든 건 아닌지, 그 집착 때문에 힘든 건 아닌지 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상대방을 내 기준으로 내 입맛대로 맞추려고 하고 내 소유인 것처럼 애쓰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상대방을 사랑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그 부딪히는 지점에서 어떻게 넘어가야 될지 지혜가 나올 거예요. 사랑은 에너지를 부드럽게 해주고 조화점, 그 사람과의 조화점을 맞추게 하니까요. 그리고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걱정이 되신다면 내가 먼저 사랑해보세요. 내가 먼저 정성을 들이는 거예요. 내가 먼저 정성을 들이고 사랑하면 상대방의 반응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는 걸 느꼈어요. 물론 겉으로 보이는 행위, 행동에서는 조화점, 그 속도를 맞춰야 되겠죠. 속도를 맞춰서 정성을 들이면 상대방이 마음을 여는 것을 느껴요. 그때 서로 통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통이 안 되는 사람이 있다면 먼저 사랑해보세요. 아마 백이면 백 소통이 안 되는 그 사람에게 마음이 안 가 있을 거예요. 그 사실을 나도 알고 있고 상대방도 알고 있죠. 그래서 사실 소통이 안 되는 거거든요. 전 이 사실을 마음 깊이 참회를 하고 나니까 상대방과 소통이 잘 되는 경험들을 했어요. 내 안의 분별이 그 사람과의 소통을 막고 있었구나. 내가 사랑하려고 마음을 여니까 상대방하고 구구절절 대화를 길게 하지 않아도 그냥 통하더라고요. 사람은 상대가 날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금방 알잖아요. 소통의 기본은 마음인데 마음을 열지 않고 소통하려고 했다니 너무 어리석었던 거죠. 여러분도 소통이 안 되는 누군가가 있다면 감사한 마음을 갖고 마음을 열어보세요. 물론 내 기준이 너무 강하면 마음이 잘 열리지 않아요. 특히 어떤 경험 때문에 상처가 있다면 더더욱 쉽지 않을 거예요. 그렇다면 내 안에 무의식 정화가 꼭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인생은 허무하다. 그럼 본질만 남는다. 그게 시작이다 라는 걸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이것도 제가 유튜브에서 종종 얘기했던 것들인데 최근에 한 번 더 깊게 느꼈어요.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될 때, 혹은 이별을 할 때, 무언가를 잃었을 때 자기를 돌아보게 되잖아요. 그리고 인생의 무상함, 허무함을 느끼게 되는데 저 또한 어느 순간 인생의 무상감을 느끼고 아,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될까? 그런 일시정지의 상태가 왔었어요. 막 예전처럼 성공을 위해서 달리고 싶지도 않고 인정을 받기 위해서 달리고 싶지도 않고 역할에 충실하려고 의무감과 책임감으로 살고 싶지도 않고 와, 나 어떻게 살아야 되지? 그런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근데 너무나 성공과 인정에 중독되어 있다 보니까 답이 금방 떠오르진 않았어요. 근데 그 상태로 시간이 흐르고 또 그 허무함을 자꾸 마주하다 보니까요, 답이 떠오르기 시작해요. 정말 본질만 남기 시작해요. 본질만 남아요, 점점. 어쩌면 이 본질로 살아가는 게 인생의 시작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쉽게 밝아지는 방법, 표정을 바꾸면 돼요. 제가 아는 방법 중에서 의식이 가장 빨리 바뀌는 방법은 표정을 바꾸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해보세요. 입꼬리를 올리는 순간 머리가 시원해지고 약간 맑아져요. 클리어해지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뭔가 할 수 있다는 마음이 들어요. 이 얼굴 뜻이 얼이 드나드는 구멍이라 그래서 얼굴이래요. 얼은 우리 정신을 뜻하죠. 한마디로 정신이 표현되는 굴이에요. 지금 내 정신이 어떤 상태인가 알고 싶다면 표정을 보면 돼요. 표정은 우리 내면 상태하고 아주 아주 밀접한 것 같아요. 저도 최근에 다시 표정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얼굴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입꼬리는 살짝 올리고 미소를 짓는 거예요. 이게 해보면 아시겠지만 입꼬리만 올리면 살짝 부자연스럽거든요. 그런데 입꼬리를 올리는 동시에 눈을 살짝 순하게 뜨면 눈을 약간 편안하게 생기 있게 뜨는 거죠. 그리고 눈빛에 이 생기를 가득 담아서 표정을 짓는 거예요. 그러면 그 순간 의식의 불이 확 켜집니다. 한번 여러분도 지금 바로 해보세요. 해보는 게 중요해요. 걸음걸이가 운명을 바꿔요. 저는 걸음걸이를 의식하면서 걸을 때랑 그냥 걸을 때랑 많이 달라요. 일단 의식하면서 걸을 때는 아랫배에 힘이 들어가고 에너지가 새어나가지 않아요. 그냥 생각 없이 막 걸을 때나 지쳤을 때의 걸음걸이는요, 확실히 저의 정신 상태를 반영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팔자로 걷는 걸음은 뭔가 대충대충 그런 느낌이 있고요.
쿵쾅쿵쾅 걸을 때는 내면의 불만족감이 있고요. 힘이 없이 축 처져 걷는 걸음은 정말 정신의 힘이 빠져 있을 때 그래요. 근데 역으로 바꿔서 제 걸음걸이를 교정하려고 하니까 그 자체만으로도 의식이 정돈되는 게 있었어요. 그리고 미묘한 차이긴 하지만 골반이 교정되더라고요. 뭔가 내 몸이 교정되는 느낌. 그리고 바르게 펴져서 걷는 그 느낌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실제로 잘 걸으면 아랫배 에너지가 축적이 돼서 에너지 효율성이 굉장히 높아지기도 해요. 제가 요즘에 목소리 관리를 하고 있어요. 노래를 부르는 게 취미인데요. 노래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그냥 노래에 취미를 붙여보자 하고 불러보는데, 사실 제가 예전에 목을 너무 많이 써서 성대결절이 왔었거든요. 그래서 목 상태가 많이 좋진 않은데 최근에는 목소리를 관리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목소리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목을 많이 써야 할 때는 따뜻한 물도 많이 마셔주고 소리를 낼 때 아랫배 단전에서부터 소리를 내려고 노력하고요. 과도하게 소리를 막 지르기보다는 내 목이 허용하는 범위의 소리를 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상의 소리를 쓸 때는 목의 힘을 빼고 몸의 자세를 바꾼다든지 구강 구조를 바꿔서 소리를 내려고 해요. 얼굴 표정을 바꿔도 소리가 바뀌더라고요. 목소리는 광음파에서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내 목소리가 바뀌면 주변 환경이 바뀌더라고요. 목소리를 밝고 환하게 친절하게 한번 바꿔보세요. 그리고 저는 하루에 세 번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삼생. 아침에 일어나서 절명상을 팔십 배를 하고 점심 먹기 전에 팔십 배, 저녁 먹기 전에 팔십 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하루를 세 번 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냥 흘러가던 하루를 끊어주는 거죠. 이 절운동, 절명상은 종교행위로 하는 건 아니고 절운동은 전신운동이고 최고의 명상법이에요. 팔다리가 정말 튼튼해지고요. 장이 튼튼해져요. 그리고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수승화강이 잘 되는 명상법이에요. 그리고 저는 절을 하면서 상상을 합니다. 그러면 뇌와 몸이 하나로 연결돼요. 하루에 세 번을 살려고 노력해보니까 하루가 생각보다 정말 길다라는 걸 체감하고 있어요. 우리가 시간을 아껴 써야지, 하루를 아껴 써야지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그게 조절이 잘 안 될 때가 많은데요. 이렇게 세 번을 끊어서 무언가 액션을 하다 보면 진짜 실질적으로 세 번을 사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다이어트에도 좋고 특히 하체가 튼튼해져요. 그리고 머리가 굉장히 맑아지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네, 그리고 근력을 키워야 친절하고 다정해져요. 저는 하루 오 분이라도 근력 키우는 걸 꼭 해요. 근력 단련을 하면 일단 의식이 명료해져요. 또렷해진다고 할까요? 다정함과 친절함이 근력에서 나온다는 말 정말 뼛속 깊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많은 일을 소화하고 싶어도 근육에 힘이 없으면 소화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근력 단련과 체력 단련을 제 삶의 일 순위로 바꾸었습니다. 그냥 해야지 해야지 하는 수준으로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완전히 일 순위로 바꿔버렸어요. 운동은 정말 위기의 순간에 그 진가가 발휘되는 것 같아요. 사람이 에너지와 체력이 좋을 땐 모든 것이 수월하지만 에너지와 체력이 떨어질 때 어떻게 자기를 관리하느냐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떤 감정이 막 올라왔을 때 이 근력 과 체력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더라고요. 근력과 체력이 있으면 위기의 순간도 덜 오게 되고 오더라도 굉장히 잘 넘어갈 수 있습니다. 결국 몸과 마음은 하나니까요. 그리고 하루 세 명 이상에게 사랑을 전해봤어요. 전화를 하기도 하고요. 직접 만나기도 해요. 근데 제가 정말 이러한 삶을 계속 살다 보니까 가장 크게 느낀 건 뭐냐면 이 사랑이 정말 나에게 돌아와요. 사랑을 주면 줄수록 그대로 나에게 돌아온다는 거. 이건 정말 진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받지 않아도 사랑을 주면 제가 기뻐요. 내가 당당하고 내 자신이 좋아지고 내 자신이 자랑스러워져요. 뭔가 떳떳하거든요. 그래서 주는 사랑의 힘을 느껴본 사람은 계속 주려고 해요. 그러니까 사랑을 또 많이 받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유튜브를 하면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은 것 같아요. 제가 사랑을 드리려고 노력도 많이 했겠지만 제가 정말 제 생각보다 정말 많은 사랑과 에너지를 받고 있었구나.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 그리고 보호를 받고 있었구나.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드려요. 더 많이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함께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